예, 역대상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역대상이라는 것 상하가 한 권인데 그래도 상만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역대상에 보면은 정말 이름들이 많이 나오죠. 이름들이 많이 나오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또 기록하는 목적이 시대가 어떤 이 기록 배경이 어떤가 하면은 포로가 이제 포로 시대가 끝나고 귀환해서 에스라가 정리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리하는 목적이 뭐냐 하면 이때 당시에 포로로 돌아와서도 보니까 막 이방인들과 결혼해가 있고 또 이방 문화가 이스라엘을 거의 이방 문화가 엄청 들어와가 있고 그냥 혼합돼가 있고 자기들은 선민인데 이 선민 거룩한 민족의 그 구별되어 있는 거룩함이 없어진, 많이 희석돼 버렸죠. 그리고 또 이들이 삶을 통해서 십일조를 온전히 내지 않으니까 제사장들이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이 제사장 직무에 이탈해서 이제 그 정통성을 막 잃어가는 거죠. 이러니까 우리가 선민인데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선민이고 신정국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름이 많이 나오느냐? 여기 보면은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다. 이것을 그러니까 그것을 강조하기 위한 거죠. 우리도 보면은 집안 좋은 사람 족보가 가장 중요하죠. 그 족보를 많이 따지고 그렇게 하는데 여기 보면은 좀 특징이 족보에 보면은 역대상 1장에 보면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또 우리나라 그 역사를 쓰려면은 우리는 어디서부터 합니까? <laughs> 그 박혁거세부터 합니까? 하여튼 근데 그 나라의 시조가 다 있거든요. 그 시조도 있고 그걸 뭐라 합니까? 그거를 뭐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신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담부터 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아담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신 중심의 나라다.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고 우리는 선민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민족이다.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1장은 인류의 계보를 이야기하는데 그 계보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쭉 가서 이제 우리가 보니까 여기 이제 쭉 내려가면 우리 1장에 보면은 아는 사람이 많죠. 아브라함까지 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2장에 가보면은 바로 유다의 계보가 나옵니다. 유다의 계보가 나온다 이 말은 그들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유다의 자손으로 나오죠. 그러면은 유다 계보 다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다윗의 계보가 나오겠죠. 당연히. 그래서 유다 계보, 그 다음에 3장에 가면 다윗의 계보가 나옵니다. 이렇게 더 이렇게 쭉 유다, 또다시 유다의 계보가 나옵니다. 그만큼 유다이즘 이들은 아주 그 신정국가, 자기들이 구별된 나라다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6장에 가보면 레위 자손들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이렇게 계보들이 있습니다. 그 계보대로 기록을 해서 여기 보면은 레위 자손, 그 다음에는 12지파의 계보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10장에 가보면은 이제 이 나라가 이제 온전히 세워지는 신정국가가 되려면 다윗이 정통적인 왕이 돼야 되죠. 그럼 다윗이 왕이 되는 그 배경 밑에는 누가 있습니까? 사울이 죽습니다. 사울. 그래서 사울이 죽는 10장에 가보면은 사울이 죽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를 기록을 해놨습니다. 10장 13절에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아니했고, 그 다음에 신접한 자에게 가서 가르침을 청했고, 그 다음에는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그리함 여호와께 묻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아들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다윗 왕조가 기록되는데, 여기 보면 우리가 열왕기, 아니 사무엘상부터 열왕기상까지 쭉 봤을 때 다윗의 기록을 우리가 봤는데, 여기는 보면은 이 다윗에 대해서 좀 아주 높여놨습니다. 다윗의 부족함을 하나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밧세바 사건도 없죠. 그래서 다윗에 대해서 기록을 했는데, 첫 번째 다윗이 즉위되고, 그 다음에 다윗이 뭐를 했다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아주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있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그 다윗은 이 법궤를 하나님 앞에 그 법궤를 운반해서 하나님 법궤를 이제 성전 운반해서 어디로 왔습니까? 다윗에게로 가져왔죠. 다윗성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법궤 안치를 하고, 그 다음에 14장에 가보면은 <coughs> <clears throat> 14장에 가보면은 이제 다윗의 통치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다윗은 이때부터 <clears throat> 하나님이 14장 10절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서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갈까요? 묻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그러면은 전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올라가지 마라 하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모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윗은 번영하고 번영합니다. 그래서 또 그 다윗의 번영, 그 다음에 그 다윗이 그 뭐죠? 그 밧세바 사건은 기록되지 않았죠. 그래 보면 얼마나 번영하느냐, 18장에 보면은 6절 다윗이 다메섹 사람 수비대를 치고 아람 사람을 치고, 그다음에 조공을 바치던 자들, 아니 다윗에게 조공을 다 바치게 하고, 그런데 다윗이 어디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했다. 다윗의 번영과 정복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높여줘. 시편에도 또 다윗은 언제든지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자이죠. 그래서 정복 사업이 18장부터 계속 시작되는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그리고 19장에 가보면은 <clears throat> 18장에도 다윗이 정복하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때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면은 온 이스라엘 다스릴 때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이거예요. 14절에 보면은 그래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정복하게 했지만 다윗은 또 다스릴 때는 어떻게 다스리냐? 다윗의 삶은 어땠느냐? 모든 백성에게 정의 공의를 행하는 그런 왕이었다. 그리고 19장에 보면은 참 이스라엘 너무 괴롭혔던 암몬을 정복합니다. 암몬을 정복하고 20장에 가보면은 블레셋을 정복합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말 대적이었던 이스라엘의 대적이고 숙적이었던 그런 나라들을 다윗이 다 막 정복해 나가니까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다윗을 충동하는 누가 있겠어요? 마귀 사탄이 있겠죠. 그래서 21장에 보면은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해서 이스라엘 계수하겠다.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열왕기에서도 봤지만은 여기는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그 다윗을 충동했다 하거든요. 근데 열왕기 보면은 앞에 보면은 누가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충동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말은 무슨 말인가? 다 사탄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사탄이 일어나서 다윗을 충동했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왜 하나님이 다윗에게 사탄의 충동을 허락했는지를 우리가 앞에 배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할 때 다윗 때 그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해서 이기게 했는데, 물론 그것도 다윗이 알아요. 그런데 다윗에게 정말 충성스러운 용사들, 아주 대단한 그 군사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다윗이 엄청나게 강하게 된 거죠. 강하지 않고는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강함, 사람이 말의 힘이 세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닌 것을 다윗이 아는데도 이 순간 대단한 자기에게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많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이 하셨지만 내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이 그 마음을 하나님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마귀에게 문을 열어줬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가 문을 열어줌으로 하나님 허락해서 이 인구조사함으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죽었죠. 그래서 인구조사. 그래도 여기는 다윗을 그렇게 실수나 이런 것은 이렇게 강조를 안 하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어땠느냐? 그 사건 이후로 하나님 그 성전 다윗이 성전 건축하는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길게 많이 아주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성전을 건축 준비를 하는데 정말 아주 구체적으로 철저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끝내기도 했지만 또 이제 성전 안에 성전을 유지하고 운행하는 그런 조직을 다 지금 갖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24장 레위인을 분류해서 이제는 레위인을 구별하고 분류하고 그 다음에 그 레위인 중에서 찬양대를 구성하고 문지기와 직무를 맡기는 자들을 구성하고 이렇게 아주 또 군대도 편성해 놓고, 그러니까 어린 그 여러 아들들이, 다윗의 아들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그 아들들 중에 하나님께서 지명한 아들이 솔로몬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어리고 약하니까 이 솔로몬을 그 솔로몬이 왕을 이어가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는 거죠. 정치적인 것도 군사적인 것도 이렇게 또 레위인들을 구별해서 성전에서 성전을 건축하면 그 성전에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 이렇게 조직을 갖추어 놓고 죽습니다. 근데 참 다윗의 유언이 뭐냐? 28장이 다윗의 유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유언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서 솔로몬 너를 왕으로 지명했다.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계명에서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있어라. 그래서 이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누리고 그렇게 네가 잘 다스리고 하나님 떠나지 않으면 네가 영원한 기업이 되고 그렇게 되니까 네가 하나님을 잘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와 늘 영원토록 함께한다. 이제 이것을 아주 철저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솔로몬에게. 그리고 다윗은 또 온 회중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또 이야기하기를 내가 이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아들 솔로몬이 건축할 것인데 내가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 내놓는 거예요. 정말 자기 안에 개인적인 것도 은금과 놋과 철과 성전을 위한 모든 것을 자기가 이제 그러니까 그야말로 드리는 거죠. 다윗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지도자들도 막 자원해서 뭐 엄청나게 성전 준비를 위해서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윗이 회중을 향하여서 자기가 자기에 있는 모든 것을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은금을 다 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송축하고 다윗 송축합니다. 다윗이 29장 10절에 보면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이렇게 합니다. 그죠? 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고 11절에 보면은 다윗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자, 이 땅을 떠나고 이제는 죽음 앞에서 주를 찬양하기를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이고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고 자기가 왕으로 주권이 있었잖아요. 근데도 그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었다. 주권도 주께 속하였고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시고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다윗이 자기 삶을 자기 생을 돌아보니까 정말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또 그 찬양하면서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가 뭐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 19절 29장 19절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이 정성된 마음이 뭐냐면은 완전한 마음 이런 뜻이에요. 주어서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에 준비한 모든 걸 성전을 건축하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가 하나님 앞을 송축, 하나님을 높이고 송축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은 자기 아들을 맡기고 그 아들에게 건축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축복을 여기서 봅니다. 그런데 참 죽음 앞에 사울과 다윗의 차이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역대상은 원래 역대하까지 연결하면 설명을 할 수 있는 하면 좋지만은 우리가 이제 역대상만 우선 보겠습니다. 역대상은 다윗의 연대기예요. 다윗이 얼마나 그 이스라엘에게 대단한 인물인지 이거를 두각시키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자세히 기록해 놨기 때문에 볼 수가 있고, 역대하는 왕들에 대해서 또 자세히 기록해 놨기, 유다 왕들에 대해서만 쭉 기록해 놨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기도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 또 같이 함께 따라오기를 바랍니다.